안녕하세요. 강원도 산골입니다. 오늘은 아주 오지에 있는 산골 이딴 집을 한번 찾아가 보기로 하겠습니다. 아, 가기까지는 조, 어, 지금 출발하면 약 한 이삼십 분 정도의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요. 지루하다고 생각들 마시고 주변 풍경도 함께 즐겨보시는 것도 꽤나 괜찮은 듯 합니다. 지금 시즌이 칠, 팔월이라 수목도 한창이라 온천지가 짙은 초록으로 뒤집어 썼습니다. 조금 총총 걸음 속도를 내겠습니다. 조금 빠르긴 하지만 주변 구경도 함께 하시고요. 전형적인 산골길이죠. 가도 가도 끝이 없을 것 같네요. 서서히 목적지가 가까워오는 것 같네요. 바람 한 점은 없지만 수목으로 우거져서 무척 시원하네요. 한낮이라 풀매미 소리도 우렁차게 들리고요.
저는 나오는데 저거 빼갔네.
응? 뭐를? 저 끝으로는 동강 절벽도 보이네요. 저 끝이 보이시죠? 언덕이라 한참 올라가야겠지만은 며칠 전 폭우로 인해서 흙이 많이 파였네요. 하여튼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아휴, 힘들긴 하네요. 비교적 그 언덕이라 많이 흘러내린 것 같아요. 흙이 많이 파여 있죠? 아직 비포장도로라 험하긴 하네요.
척박한 산골의 그 모습 그대로입니다. 주변 view를 보니 경치는 참 아름답군요. 통나무도 쓰러져 있고 집과 연결되어 있는 언덕은 나름대로 돌로 계단을 만들어 올라가는데 조금 편, 편하긴 하네요. 어라, 강아지도 키웠는가 본데 지금은 그저 빈집일 뿐. 우째 한낮인데도 좀 으스한데요. 역시 아무도 살지 않는 것 같군요. 소 외양간 같은데 한번 볼까요? 한땐 가축도 키웠었던 것 같습니다. 통풍은 잘 되게끔 나무로 숭숭 벽을 만들어 놓았네요. 뒤란에 굴뚝도 있는 걸 보니 아마 나무로 난방도 하고 그런 것 같이 보여요. 집 전경을 한번 보겠습니다. 지붕은 졸참나무 껍질을 벗겨 만든 전형적인 너와집 맞고요. 역시 지금은 아무도 살지 않는 빈집이네요. 마당에서 보이는 저 절벽은 그 밑이 강이 흐르고 있어요. 지금 현재. 아, 이쪽은 안방 부엌 같은데 한창 그 빈집으로 있다 보니 숭숭 바람소리만 들리는 것 같아요.
주변엔 그 나무로 둘러쳐져 있고요. 아주 조용하네요. 주변에는 아무런 집도 없어요. 인기척도 없고 참 고독하겠지만은 주변 공기도 좋고 청정하고 호젓합니다. 이거는 사랑방 부엌 같고요. 역시 오래 쓰지 않은 것 같아서 어, 만일 보수도 해야 될 것 같네요. 내려오면서 집을 한번 다시 바라보겠습니다. 안녕, 외딴 빈집아. 누군가는 살았을 터전이었는데 지금은 인기척 하나 없는 빈집이다 보니 정처 없이 떠도는 바람만이 알고 있으리라. 그 언제였던가 오순도순 살았을 빈집의 주인을.